<clears throat> 어우, 켜지는 거 빠른 것 봐. 디스코드. 마이크가 지금 원래 필터 잠시만 켜져 있구나. 나중에 이큐 그 제가 말하는 거 사실 좀 그 뭐였지? 들어봤는데 이큐 설정 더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제가 그 지금 컴퓨터에다가 그거 쓰거든? 이름 뭐였더라? 저 이큐 이거 뭐야 이거? 에프엑스 사운드 맞아. 에프엑스 사운드 쓰는데 그냥 생 녹음, 생 녹음기 있잖아요. 윈도우 기본 녹음기로. 제가 오비에스는 좀 이큐 프리셋을 좀 걸어가지고 조금 더 노이즈 감소나 제 목소리 잘 들리게 해놨는데, 그냥 윈도우 기본 녹음기로 녹음할 때 녹음한 다음에 이 에프엑스 사운드로 들으니까 그게 좀 더 노이즈도 많이 적어지게 할 수 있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세팅 맞춰가지고 좀 바꿔봐야 할지도. 아, 근데 이거 ambience나 명료함, surround sound, dynamic boost <laughs> 아, 이런 거는 조정이 안 되겠네. 아, 깨비 깨비. 자, 아무튼 깔끔하게 시작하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월요일에 이번 버전 한 일주일하고 조금 더 남았죠? 아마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목요일에 업데이트인 걸로 알고 있어서 그때 전까지 이벤트랑 <laughs> 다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이벤트들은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어, 나 혼자 다른 거 숙제 막 해결한다고 막 이것저것 하고 하다 보니까 네 시에 딱 기억난 거야. 새벽 네 시에. 어? 라고 안 했다. <laughs> 네, 네 시에 침대에 누워 있는데 침대에 누워서 시계 보는데 새벽 네 시야, 네 시야 뭐 할 거 다 했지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머릿속에 스치는 아까 심연 치고 나서 아 오늘 다른 숙제는 열두 시에 끝나는 것들 있고 막 하니까 그런 것들 먼저 하고 이따가 숙제 다 끝나고 돌아와서 낙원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심형 끝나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안 해버렸다. 젠장. 아, 내, 내 오백 수정. 앙아, 안녕하세요. 안녕! 아, 아, 디스코드 나 공지 안 썼지? 지금 디스코드 공지 쓴다고 핸드폰 켰다가 또 깜빡했다. 오늘은 마참내 붕괴 이 부 사 장 시작해입니다. 앵해, 앵하. 그리고 또 주말에 뭐 방송 킬까 말까 하다가 어, 저녁쯤 일 생긴 것 같아서 안 켰는데 뭐 결국은 저녁에 나가게 됐으니까 네, 안 키는 게 맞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혹여나 이제 이거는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유튜브를 떠다니다가 저를 갑자기 만나게 되시더라도 <laughs> 어, 이상한 알고리즘으로 갑자기 만나게 되더라도 어, 놀라지 않으셨으면 한다.
タイムトラベルシステム。
어, 놀라지 않으셨으면 한다. 약간 그 시참 비스무리한 걸 나갔는데 시참, <laughs> 어, 시참 비스무리한 걸 나가가지고 어, 시참 비스무리한 걸 나가가지고 어, 나, 나가, 나갔어. 나갔어. 주말에. 어, 나갔어. 내용은 근데 사실 막 엄청 합의된 내용이야. <laughs> 뭔 소리, 뭔 소리야. 역캠 레카는 뭔 소리야. 어. 시참 그냥 비슷한 걸 나갔는데 비밀임. 아, 안 나갈 수도 있어. 그리고 딱히 그 만약에 편집되면은 편집돼서 괜찮게 나가면 나가는 건데 제가 그 출연했던 그 상황을 사실 저도 다시 보기를 보지 않았고 막 그랬기 때문에 <laughs> 나도 나도 정말 힘들었기 때문에 어, 그 그겁니다. 어. 시참이야, 시참, 시참. 어, 근데 시참이야. 시참인데 그 좀 사람이 적은 시참인 거 그런 거 있잖아. 네. 비밀이다. <laughs> 어. 편집을 하게 될지도 안 할, 안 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워낙 망한 것 같다고 <laughs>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망한 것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도 얘기했어. 이거 다시 보기 삭제되는 거죠? <laughs> 망한 것 같은데 했는데 어, 평청을 깎아먹는 컨텐츠였다. 어, 평청을 깎아먹는 컨텐츠였다. 그래가지고 얘기했는데 편집해서 올, 올, 올릴 거래. 근데 아, 아니래. <laughs> 편집까지 해서 올릴 거래. 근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 편집할 장면이 있으려나? 하, 모르겠네. 핫클립 정도로만 그냥 올라갈 수도 있고 모르겠어. 어, 돌아보고 싶지가 않네요. 저도 돌아보고 싶지가 않... 음, 할 게 없어요? 할 거 많은데. 비상 났는데 비상. 뭐야? 왜 개방이 안, 아, 개방됐구나. 메인 스토리를 밀어야 돼요. 이 부 삼 장, 삼 장이 그냥 준내 긴 거죠? 이 부 삼 장이. 삼 장, 이 부 삼 장이 진짜 준내 긴 거였죠? 삼 장 미는데 진짜 오래 걸렸는데. 사 장은 보니까 근데, 사 장 이거 하면 끝인 것 같아서 금방 할 것 같은데. 몰라? 안 하셨어요, 설마? 스토리, 메인 스토리 안 밀었음? 너무하네. 나 그래서 지금 너무 궁금한 거야, 지금 메인 스토리가. 비타가, 아, 나오긴, 삼 장 끝나니, 삼 장 끝날 때 이제 비타 나오긴 했는데, 어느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 지금 궁금해가지고. 아, 그 이 부 그 옥시아 랑추 끝날 때쯤 되니까 진짜 이 부 스토리가 재밌어지더라. 다 했어? <laughs> 어, 아, 근데 긴 거 같아. 내가 보기엔 이 부 삼 장이 긴 거 같아. 어, 체감상 너무 긴 거 같아. 이 부 삼 장 준내 긴 거 같아. 그, 그 친구는 뽑으셨네. 요즘 광고 또 오지게 나오던데. 육성 이벤트 뭐 어떤 거지? 육성 이벤트가 뭐야? 황하 육성 노트? 어떤 거? 그래도 나름 거의 다 끝나고 있어. 명조 신캐 우리 까멜리아. 접었다고? 정말 너무하네. <laughs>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명조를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니까 원신이나 스타레일을 줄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접속을 원신이나 스타레일을 좀 잘 안 하게 됐죠. 그래가지고 스타레일 솔직히 거의 접은 수준이야. 네. 어, 같이 하면은 솔직히 빡세. 같이 하면 빡센데 내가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그래도 약간 좀 그래픽 스타일이 좀 더 명조가 저랑 더 맞다 보니까 어, 명조 쪽에 좀 더 지금 명조를 좀 더 거시기 하는 느낌? 원신 나타를 아예 안 갔어 지금. 카멜리아 그냥 있는 걸로 뽑는 거 정도는 괜찮지. 아 근데 그러니까 명조가 그러니까 좀 그 명조 쪽 비엠이 있잖아요. 그 쿠로게임즈 비엠이 쿠로게임즈 비엠이 <laughs> 풀도라고 접는 건 좀 어, 그 돈으로 나 차라리 나 풀도 시켜줘. <laughs> 농담이고 그 뭐였지? 그 명조 쪽 그게 그거예요. 좀 명조 쪽 그게 그러니까 쿠로게임즈 쪽 비엠이 좀 라이트하게 즐기기 좀 편한 것 같아요. 아 됐어. 내 계정이 또 애정이 있죠. <laughs> 어, 나, 나름 그리고 나 그, 그래도 명함은 다 뽑아, 명함 전문은 다 뽑아줬단 말이야. 장미, 카멜리아, 우리 파수인도 그렇고 우리 그 누구냐 제가 시작했던 게 음님부터 해가지고 이게 나름 또 그냥 근데 쿠로게임즈 비엠 자체가 좀
おとり、罠、策、華麗な爆発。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ただのバカンスの計画さ。
환탑도 솔직히 말하면 비엠 자체는 좀 거시기 할 수도 있었어. 환탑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거기다가 알피지 요소를 진하게, 알피지 협동 요소를 진하게 하니까 나도 풀돌에 미쳐가지고 근데 아 환탑 할, 환탑 환, 환불 좀 해주세요. <laughs> 아 근데 아, 환탑, 환탑을 했던 추억 재밌었어요. 재밌는 추억이었어. 환탑, 환탑도 재밌는 추억이었어 참. 어, 환탑도 참 재밌는 축제, 재밌는 추억이었어요. 축제하다가 힘들어서 접었다고요? 명조 축제가 뭐 있었나? 아, 그 저기 그 축제 이벤트 그거 힘든 거 있었나? 딱히 막 힘든 느낌 없었는데. 네네네. 어, 나 그때 뭐 그냥 별 생각 없이 했는데. 원신도 가끔가다 했었잖아. 무슨 뭐 상점 운영하는 것들. 아, 노가다 귀찮았다고? 그래? 그, 그랬나? <laughs> 그냥 원신 상점 운영보다는 좀 더 쉬웠던 것 같은데. 원신 상점 운영이 더 빡셌는 듯? 내 기억상으로. 원신 막 그 축제 상점 운영하는 이벤트 두세 번인가 했잖아. 아, 없고. 근데 남키어서 안 쓰잖아. <laughs> 어, 저, 저도 얻었는데 그냥 남키어서 안 쓰고 있어.
파수인은 그럼 아예 안 해보셨겠네. 아, 파수인을 안 하셨네. 하, 파수인을 했어야 했는데. 아, 이게 근데 진짜 그, 그게 있어. 이게 진짜 환탑이랑 비교하는 것도 좀 그렇긴 한데, 환탑은 사실 이게 <laughs> 뭐랄까, 제가 접는 순간까지, 환탑은 제가 쉬게 되는 순간까지 스토리가 좀 그러니까 올라오긴 했어요. 예전보다 좀 올라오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좀 뭔가 그 벽을 못 뚫었단 말이야. 그 약간 좀 그래도 스토리 괜찮네 수, 그러니까 이제 봐줄만 해. 그러니까 환탑은 스토리 못 봐주겠다 해서 봐줄만 하다 라인, 라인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좀 약간 좀 벽을 못 뚫고 막 잉차 잉차 하다가 내가 그때쯤에 그냥 쉬, 쉬러 나온 느낌이었거든. 어. 근데 명조 같은 경우는 못 봐주겠다 해서 시작해가지고 차근차근 올라와서 뚫었어. 어. 스토리 존내를 살짝 뚫었어. 살짝 뚫었어. 지금 벽 살짝 뚫어가지고 앞으로 좀 더 가봐야 되긴 하는데 뚫었거든요. 그 캐릭터 서사의 벽을 이게 남캐가 빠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장리, 솔직히 그러니까 뚫린 시점이 장리 캐릭터 스토리라고 생각해. 어, 장리 캐릭터 스토리 시점부터 뚫려가지고 좀 이제 파수인 스토리 쪽 볼만했고, 카멜리아 제가 아직 안 보긴 했는데, 네. 음. 제가 근데 명조 맨 앞부분 저 리세한, 리세한다, 음님 리세, 음님 손리세 계정이잖아. 음님 손리세 계정. 그래서 나 음, 명조 앞부분 통스킵해서 앞부분 <laughs> 스토리 몰라. 대충. 아, 근데 방송으로 봤다. 아, 내가 방송으로 봤고, 아, 방송으로 봐서 내가 스킵해도 된다고 생각한 거였구나. 방송으로 봤던 것 같아. 어, 방송으로 봤던 것 같아. 방송으로 봐가지고 그것, 그 때문에, 그것, 그때쯤에 명조 시작했지. 어, 방송으로 봤어. 방송으로 봐가지고, 아, 금이 퀴즈쇼. 그러니까 내가 그 부분을 다 스킵 때렸어. 앞부분. 아, 망고스티. 어, 그 부분 통스킵. 어, 그 부분 통스킵. 그 스카 가랑이, 가랑이 클로즈업 때도. <laughs> 어, 지금은 근데 바뀌었, 디자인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스카. 스카 디자인 바뀌었지. 음. 스카 가랑이 시절에 저도 봐가지고 메인 스토리를. 부담스러운 가랑이 시절에. 자, 아무튼 그러면은 누군가 지켜보는 세계 들어가도록 하죠. 꿈에서 깰 때. 잠깐만, 나 중음이야, 중음이야 이름이야.
タイムトラベルシス
이름 좋고요. 꿈에서 깰 때. 이키마스!
あなたにこんな経験はあるだろうか。
당신에게 이런 경험이 있을까?
長い夢から 覚め、目をこすりながら眼前のすべてを見て、ふと非現実的な感覚に包まれる。あまりにも鮮明な記憶、あまりにも強烈な感情。あらゆる細部まではっきりと覚えてたあなたは、思わず疑ってしまうのだ。
어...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기억 속에만 남아있는
自分は夢から現実に戻ったのだろうか。それとも、現実という名の光景こそが夢 なのだろうか。
세나디아를 찾으러 가는 스토리죠.
もしかしたら、夢から覚めた夢を見ているだけかもしれない、と。
근데 아 이게 그 아쉬운 점이 참 그거거든요.
データの海から来た未知の再現物は、
하수인을 안 하셔가지고. 하수인이 참 괜찮은데.
その場で終了する。
아 맞아. 여기서 신설 누나한테 쫓기게 된다. 기억났어. 어린이. 라고 해봤자 세나디아!
セナセナって誰？
セナディア見つからなかった。
セナって誰？
너희들 모두 세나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야? 어, 밀었어. 비타, 비타였지 방금 그거. 비타. 오야.
目が覚めた。
비타 누나.
ビタ。
저 근데 잠깐 화장실 좀. <laughs> 비타 좀 보고 있어봐요 잠깐만. 채팅은 가능. 채팅은 저도 트위치 앱으로 가능.